안녕하세요. 따뜻한 겨울날 함께하는 김근영의 행복 오디오입니다. 오랜만에 머리를 데워주는 따뜻한 햇살에 마음이 몽글해집니다. 따뜻한 홍차와 달콤한 카스테라, 상큼한 과일과 함께 테이블에 앉아봅니다. 가족과 함께 편안한 음악을 들으며 좋아하는 책을 읽고 그림을 그리고 머릿속에 맴도는 이야기들을 글로 써봅니다. 아이들의 제잘거리는 소리, 허밍으로 따라 부르는 음악 소리, 부드러운 선율의 음악이 오늘의 소소하고도 평범한 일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겨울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바깥은 차가운 바람이지만 실내에서 느끼는 햇살은 따뜻하기만 하지요. 우리 모두의 마음이지 않을까요? 보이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지금 내 머리에 있는 생각, 내 마음에 숨어있는 모든 공감을 꺼내어 공유해 봅니다.